네, 안녕하십니까. 정책실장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삼 년 국가 온실가스 배출량이 발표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대비 사 점 사 퍼센트 감소하여 이 년 연속 온실가스 배출이 줄어든 성과가 있었습니다. 이는 윤석열 정부가 중점 추진하고 있는 원자력 발전 및 원전 생태계 회복이 기여한 결과입니다. 아울러 산업 부문의 저탄소 공정 도입, 전 부문에서의 에너지 효율 개선, 그리고 지속적인 신재생 에너지 확대 등이 온실가스 배출을 줄인 요인으로 분석됩니다. 윤석열 정부는 기후변화 대응은 물론 환경 보전과 국민 생활환경 질 개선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으며 친환경 기술 혁신으로 신산업을 육성하여 탄소 중립 이행은 물론 새로운 성장의 기회로 삼는 노력을 경주하고 있습니다. 기후환경은 과학기술, 산업경제, 사회문화 전반에 걸쳐 있는 융복합적 분야로 과학기술의 중요성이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탄소 배출 저감이나 기후변화 적응에도 과학기술적 해법이 필수적입니다. 이에 따라 대통령실은 조직 개편을 단행하여 탈탄소 시대를 과학기술로 준비하기 위해 기후환경비서관실을 사회수석실에서 과학기술수석실로 이관했습니다. 기후환경 업무를 과학기술수석실에서 담당함으로써 기후환경 문제에 대한 과학적인 접근을 강화하고 실질적인 실행력을 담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조직 개편은 글로벌 어젠다인 인공지능, 디지털 전환과 함께 탈탄소 전환을 동시에 추진하여 대한민국의 미래를 준비한다는 데에도 의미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